안녕하십니까. 새로 시작되는 7월의 첫날 수요일 아침입니다. 당신의 가정과 삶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살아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기분 좋은 하루, 좋은 느낌을 마음에 그려보세요. 푸른 하늘, 맑은 바람, 행복한 미소, 예쁜 꽃, 넓은 바다, 아름다운 사람들의 모습으로 가득 찬 당신의 마음 바구니를 모두에게 내보여 주세요. 그 순간 세상은 온통 축복으로 당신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사랑과 기쁨으로 충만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